노땅 만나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저번까지 가이드 해드린 것대로 여러분들이 진짜 잘 하셨다면 자격증도 따시고 자바 공부도 좀 하셔서 프로젝트에 들어와서 이제 직업으로서의 개발자가 되신 거예요. 이제 직업으로서의 개발자가 되셨을 때 프로젝트에서 자기가 과연 무슨 일을 하는가, 우리나라 프로젝트는 어떻게 구현되는가, 그에 대해 간략적으로 설명을, 그러니까 다 대부분이 그렇다는 거지 뭐 전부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일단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면 SI, SM 이런 개념이 있거든요. SI는 그냥 프로젝트 단위로 나가는 거고 SM은 유지보수 단위로 나가는 거예요. 거의 자바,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자바 개발자가 굉장히 많아요. 그것도 구조를 보시면 쉽게 알 수 있어요. 어떻게 돼 있냐면 일단은 자바 개발자들이 많이 뽑아요. 그래서 프로젝트에 딱 들어가 보면 자바 개발자가 거의 3분의 2 이상이고, 그 다음에 분석 설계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그 관리자 하시는 분들 이런 사람들이 조금 있고요. 디자이너가 한 명 정도 있고요. 그 퍼블리셔가 한 명 정도 있는데 그 사람들이 잠깐 왔다 가요. 그러니까 프로젝트 기간 6개월이라면 뭐 한 달 정도 있거나 두 달 정도 있다가, 디자이너도 마찬가지고요. 나머지 그 사람들 해놓고 간 거는 다 자바 개발자가 다 알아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바 개발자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예요. 저번에 프론티어 개발자라 그래서 퍼블리셔라 그래갖고 그런 직종이 어떠냐고 그러는데 그 직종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프로젝트를 보면 그 사람들을 많이 쓰질 않아요. 길어야 한 달? 두 달? 개발자들이 지금 한 20, 30명 있는데 그 프론티어 개발자 한 사람 한 명 있어요. 그 한두 달 있다 가요. 6개월 있지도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쓰는 데가 적잖아요. 그러니까 퍼블리셔 개발자가 급여가 약해요. 급여도 그렇게 세지도 않는 데다가 그런 구하는 데도 많이 없어요. 필요하긴 필요해요. 그 대신에 그 자바 개발자처럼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아요. 디자이너도 마찬가지고요. 구조가 그렇게 돼 있어요. 일단 프로젝트에 들어가시면 저 같은 분석 설계도 하고 개발도 하고 그리고 모든 걸 컨트롤하는 개발 PL들이 많아요. 제가 PM도 해보고 PL도 해보고 다 해봤지만 개발자도 하고 있고요, 지금. 왜 그런 사람이 필요하냐? 우리나라는 문서가 뭐라 그랬어요? 그 노가다 문서. 그러니까는 건설 위주로 된 문서들이에요. 그런 문서들로 다 이루어져 있어요. 그 문서를 갖고 개발자들한테 개발을 시키면 개발 못해요. 그걸 해석해주는 사람이 필요해요. 그 개발 PL 같은 사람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걸 보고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개발돼야겠다, 이런 language를 여기서 이런 부분 이런 식으로 로직을 짜야겠다, 이런 거 다 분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일반 개발자들, 여러분들 오시면 잘 모르잖아요. 어느 정도 노땅 정도 만렙 되는 사람들이 그런 걸 다 분석을 해요. 그래서 이건 이렇게 개발해라, 저기 다 가이드를 해줘요. 말로 해줘요. 문서로 조금 쓰기도 하는데 문서가 약해요. 우리나라 구조가 문서로 안 돼 있다 그랬잖아요. 노가다 문서라고. 노가다 문서를 보고 어떻게 개발할 수가 있겠어요. 그걸 또 설명하는 사람이 있어요. 일일이 다. 하나부터 10개까지. 그래서 그런 그 회의 참석하는 PM은 개발자가 PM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문서 쓰시는, 우리가 보면 좀 저급하게 뭘 문서 쓰는 개발자들 마인드가 있어서 문서쟁이라 그래요. 문서쟁이가 PM을 할 때도 있고 그래요. 그 사람들은 회의에 들어가서 문서를 쓰고, 왜냐면 우리나라는 문서로 또 돼 있어요. 공공 프로젝트나 이런 데는 문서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왜냐면 그 사람들은 화면을 보질 않아요. 나중에 봐서 이게 어떠니 저게 어떠니 그래요. 그런 다음에 맨날 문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도 하루에도 12번도 더 바뀌어요. 구조가. 그러면서 개발이 이렇게 가다가 진행이 바뀌고 또 바뀌고 그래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죠. 오픈 날짜는 일정하다고. 그래서 외국 애들이 못 버틴다고. 장점과 단점이 있는 거예요. 저는 좋게 생각해요. 장점이라고. 그래서 못 버티는 거예요. 그래서 진행되다가 갑자기 그 오픈 전날까지도 바꿔요. 이게 아니다. 저리로 가야 된다. 프로그램 이렇게 된다. 애들이 흔들려요. 그럼 PL이 개발 PL이 잘해야 되는 건 전체적으로 처음에 구조를 짜고 이렇게 할 때 그 유동성도 생각을 해야 돼요. 저는 항상 제가 PL하면서 이렇게 곧은 자로 간 적이 없어요. 이 사람이 이렇게 요구 또 할 수도 있다. 저렇게 요구 또 할 수도 있다. 이게 우리나라 현실이에요. 문서가 있거나 프로그램이 있거나 딱 그러면 구조를 짜야 되잖아요. 어떻게 해야 돼. 근데 유동적으로 짜요. 굉장히 유동적으로 하고 DB 설계도 굉장히 유동적으로 해놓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딱 틀에 받친 대로 지금 준 대로 해놓으면 나중에 흔들려 버리면 이게 구조가 다 흔들려지거든요. 그런 걸 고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 같은 사람들, 저랑 비슷한 사람들, 어느 정도 짬밥이 되고 어느 정도 노땅들, 만렙들이 그걸 해주고 있어요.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해주면 밑에 사람들 덜 고생해요. 왜 그러냐면 그 사람들한테 시켜야 되는데 이렇게 잘 구조적으로 하면 되는데 그래도 힘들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맨날 바뀌거든요. 오늘 바뀌고 열쇠 바뀌고 과장님이 오셔서 야 이거 뭐야? 팀장에서 이거 뭐야? 그 다음에 고객한테 화면을 딱 보여주잖아요. 그럼 화면 설계서라는 게 있어요. 화면을 다 그려서 이쁘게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겠습니다라고 보여주겠는데 그거는 무시해요. 화면 딱 해서 돌아가는 화면 딱 보고 어? 최악이고요. 내가 생각한 대로 안 만들어졌네? 그리고 뭐라 그러냐면 그럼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까? 물어보면 그냥 이건 내 생각이 아닌 것 같아요. 이러면 아주 뜬금없잖아요. 그럼 또 난리 나는 거예요. 그럼 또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그분들이 한마디 하셔. 다시 갖고 와라 문서를. 방안을 갖고 와라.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렇게 왁자지껄하면서도 진행해서 마지막 날 되면 오픈을 해요. 왜 오픈할까요? 인도 개발자 얘기 드렸죠. 인도 개발자는 수정사항이 하나 발생하면 기간을 연장시켜야 돼요. 그 사람 6시간, 6시 이후에는 근무를 안 해요. 마인드가 좋은 마인드예요. 근데 우리나라랑 안 맞죠. 근데 우리나라 개발자는 밤을 새요. 그 무조건 해내요. 능력이 탁월해요. 우리나라 개발자들은 제가 보기에 너무도 능력이 탁월해요. 그래서 오픈날 오픈을 다 해요. 웬만한 건. 그 오픈 며칠 안 돼서 싹 다 갈아엎어요. 그래도 다 만들어내요. 능력이 탁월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정말 그런 능력 탁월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그런데 너무나도 적응을 잘했기 때문에 제가 항상 얘기해요. 여러분들이 야근을 하고 여러분들이 기간을 정하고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다 한 건 여러분 책임인데 여러분 다 해주니까 위에서는 맨날 바꾸거든요. 그래도 오픈날 오픈 해주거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문제인 거예요. 왜냐면 우리나라는 땅덩어리도 적고 그 먹고 살기도 힘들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처우가 좀 괜찮거든요. 먹고 살기에. 그러니까 다른 사람보다 괜찮으니까 열심히 해요. 그 말도 안 되는 것도 말도 안 되게 많이 이루어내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 개발자는 직업으로서의 개발자지만 잘하는 것 같아요. 열심히 하시는 것 같고. 그래서 구조는 그렇게 돼 있고 어렵고 힘들어도 좋은 방향으로 생각하세요. 절대 우리나라는 외국인 노동자나 외국인 개발자, 외국인 누가 와도 절대 그 사람들은 버티질 못해요. 그리고 옛날 얘기가 있죠. 스티븐 잡스가 와도 고급이라고. 아무리 능력 있고 뭐가 있고 분석 설계 능력 있고 뭐 빌 게이츠가 오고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와도 그 사람들은 고급이에요. 고급여밖에 못 받아요. 우리나라 구조상. 아무리 학벌이 좋고 막 해도 못 받아요. 근데 그걸 반대로 생각하면 학벌이 좋고 뭐 스카이 나오신 분들 뭐 능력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은 그분들의 나름대로의 스펙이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지 못하잖아요. 저희 아들도 있고 있는데 아들도 공부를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에요. 근데 그 보면서 아, 서울 뭐 스카이 가시는 분들은 정말 공부 열심히 하고 잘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일반인들은 다 고만고만, 제 우리 아들 친구들을 보거나 제 친구들을 봐도 다 고만고만해요. 그렇게 좋은 대학 나오지도 못했고 좋게 지내지도 못했지만 그래도 먹고는 살아야 되는데 열심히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추천드린 거예요. 개발자로서, 직업으로서의 개발자는 굉장히 괜찮은 거고 이런 더러운 구조도 참고 이겨내시면 어느 정도 짬밥이면 제가 했잖아요. 분석 설계할 때 유동성을 생각하고 한다고요. 그러면 밤을 드세요. 유동성을 다 만들어 놨으니까.
그렇지만 워낙 유동성이 심하면 힘들어요. 그래서 오픈날, 오픈 전날 제가 얘기드린 월화수금금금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 우리나라 구조는 그 구조가 노가다로 구조되고 프로젝트는 그렇게 진행되고 있어요. SM 같은 경우는 편해요. 그 대신 급여가 조금 싸요. 업체들이 해요. SM이니까 급여가 조금 싸다고. 그러니까 급여 조금 많이 받고 좀 괜찮으면 SI를 가야 되고 저번에 이제 계약직을 가야 되고 그러면 직업도 많고 먹고 살 것도 많아지고 있어요. 이제 어려운 얘기 많이 했고 이제 다음에는 뭘 얘기할 거냐. 그러니까 장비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요. 개발은 개발이에요. 장비가 어떻게 가느냐. 저 같은 경우는 장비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가보면 키보드도 10,000원짜리, 20,000원짜리 쓰신 분이 있어요. 근데 어떤 애들은 30만원짜리, 100만원짜리, 뭐 30만원짜리 쓰신 분도 있고. 다음번에는 제 키보드를 보면서 키보드의 역사와 함께 개발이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진행됐는가를 말씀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